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 거야 도대체?
조정훈 의원님을 존경하고 또 동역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고, 이렇게 플로깅 하다 보니까 점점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나라 정치도 깨끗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추운 날이었는데 역대급으로 이렇게 좋은 동네 클린 마포, 깨끗한 마포를 만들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관계로 사진은 안 찍고 우리 서로에 위해서 박수 한번 치고.